막스, 혼자 잘 놀았어요. 연간 앞에 바퀴벌레 한 마리 또 잡아놨네. 아이고 우리 새끼 잘한다. 시샤지 호체시. 어? 호체시 곳샤지다. 밥 줄까? 밥 먹으러 갑시다. 니 빠니마이시 밥다. 막스는 한국말 밥 몰라요 맞아. 러시아말. 쿠샤츠 호체시 입니다. 마크. 가자, 쿠샤츠. 가자, 쿠샤츠. 1 5에 스콜카 5 몸무게. 몸무게 딱. 스콜카. 똥쌌는데 4.5. 살쪘네. 아빠가 밥잘줘 가지고 맞아요. 네? 맞아, 맞아. 몸 뭐, 이랬으면 내려와지 오이. 바이점, 쿠샤치. 그제, 나, 꼬르이 바이점. 오이. 크라시바요 말치. 오징 크라시바요 다. 말치. 막 슐라치, 카다막 슐샤. 어? 보자 똥 보자 똥. 이거 할래다. 피셜라니가 할래. 드바. 뭘까 드바다. 다하라슈 피셜다. 니가 할래. 마크스. 니가 할. 뭘까 피셜다. 빠이 좀 구시야지. 빠이 좀. 빠이 좀. 빠이 좀 구시야지. 우리 잘생긴 새끼 우리 새끼 뭐. Oli šekima. Oli šekima. Сидеть. Сидеть. Нис... Да, молодец. Да, молодец. Да, посмотри на уши. Ой, очень грозный, черная. Потому что да, бура лету, да? Бура Холма манина, он дамазаю. Арас. раз.